상현 씨, 지금 무슨 상황이죠?
예. 팜플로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도착을 했는데 문이 닫혔습니다.
취소되나? <laughs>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아직 오픈 중인 카페한테 사정사정하러 갑니다.
그렇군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춥군요.
신혼여행 중 가장 추운 중.
더 추울 수도 있습니다. 아, hola. 아, to just sitting and waiting is okay?
Ahí.
Inside.
¿El dentro?
Sí.
Sí.
Ah, sí. Ah, gracias. Mucho frío. <laughs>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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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tá.
Ah, no, ¿para sentar aqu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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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y a bajar la persiana. No, voy a bajarla.
Ah, ¿verdad? Ah.
Yo, yo me voy.
Ah, sí, sí, sí.
<laughs> Siete, eso es, siete, eso es.
Ah, siete, siete, siete. Ah, sí, gracias.
일곱 시?
음.
아, 일곱 시. 너무 추운데? 언니 수건을 좀 꺼내서 넣어볼까?
또 뭐가 있지? 어, 자기 그거라도 입을래 그러면? 판초? 들어간다.
에휴, 왜요?
어.
따뜻한 거.
이거 많이 먹긴 하거든? 요게 그, 그 스페인식 오믈렛인데 이 안에 감자랑 뭐 계란이랑 치즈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믈렛처럼 만든 거.
어, 이게 뭐야? 저렇게 하나 나오는 거야?
아니 아니 조각으로 나와.
그러면은 오믈렛 하나 먹자.
어. 그거랑 저기 뭐야 커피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있나?
아메리카노 있으려나? 아, café americano? 아, 어, uno café americano and uno café con leche and una es, esta esta ensalada?
Ensalada? 아, 또르띠아.
Ponencia
이걸로 아침 많이 먹었었어. 또르띠아.
de discapacidad. Además de esta medida, el Consejo de Ministros también va a aprobar hoy un bono para facilitar el acceso a la cultura a las personas mayores de sesenta y
이거랑 또르띠아?
이게 또르띠아라는데?
cinco años que van a poder acudir
아, 그래?
음.
al cine una vez por semana a un precio muy reducido de tan solo dos euros. Eh, con carácter general este día será los martes, pero Moncloa ya ha dicho que va a acordar con el sector establecer otros días en función de las condiciones específicas de las salas de cada territorio.
아무튼 지금이 일곱 시 육 분인데 호텔 체크인을 하려면 리, 리셉션이 열 시 반에 열려서 열 시 반에 문의를 해봐야 되는데 그마저도 안 되면
지금 상황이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까?
음... <clears throat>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그냥 딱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고,
응. 주무시는 중. 지금 어디 앉아 계시는 거죠?
여기는 팜플로나 우리 새벽 다섯 시, 네 시 반에 도착해서 춥고 배고프고 피곤하고 갈 데 없어가지고 호스텔을 예약을 했는데 체크인이 열 시 반부터 돼가지고 그래서 추위에 약 다섯 시간 정도 <laughs> 떨고 방황하다가 열 시 반도 사실 체크인이 아니었지. 두 시가 체크인인데 열 시 반에 리셉션이 열어서 지금 열 시 반 되자마자 전화를 했더니 얼리 체크인 된다 그래서 다행히 저희는 방에서 <clears throat> 쉴 수 있게 되었어요.
아까 추위에 떨던 곳은 이 바깥 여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문을 못 열어가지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아까 추위에 떨다가 지금은 그래도 프론트로 들어왔습니다.
왕.
와.
아, 추워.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빨래를 하러 코인 빨래방을 찾고 있습니다.
빨래를 해야겠어요.
그거 검색하신다고 하다가 갑자기 왜?
아, 검색했어요.
아, 했어요?
이 방향입니다.
아하.
다리, 다리, 한 번, 한 더.
반대쪽에 있는 거 아니야? 전혀 그런 게 안 보이는데.
아이, 곧 나온다 이제 곧.
반대쪽이죠? 골목 안에. Wash Desire. 이거 씻는 욕망이야?
그치. 씻고 싶은 욕망.
팔 킬로그램 충분.
에이트로. 응.
그럼 델리시아?
아, perdón? ¿Está possible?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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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나디야. 한국어, 번역. 번역 안 된대.
그냥 대충 시키면 안 돼. 오케이, muy bien. Gracias. <clears throat> 오, 여기도 안장 도둑놈들이 있습니다.
와. 나쁜 놈.
전 세계 국룰인가요?
와, 근데 자전거 안장을 왜 가져가는 거야? 그냥 가져가나?
약간 파밍 같은 거지. 그, 어, 그 파츠를 바로 떼다가 바로 내 거에 붙일 수 있잖아. 그런 묘미가 아닐까?
그럼 자전거 타는 놈들은 다 도둑놈이야?
거의 뭐?
<laughs>
저희는 어디 가고 있습니까?
저희는 물건을 사러 마트? 같은 데 갑니다.
데카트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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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quí.
Aquí.
Ahí.
Ahí. Por aquí.
Por aquí.
Por aquí.
Por ahí.
Por ahí. 갑자기 나타났죠? 데카트론.
Por ahí.
Por aquí. 어, 따뜻.
어.
자,
예쁘네.
얘는 너무 우비야. 길이 조절되는 거는 비싸다 그랬어.
길이 조절 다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는 쇼핑을 마치고 다시 봬요.